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명과 은혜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시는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진리의 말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옵소서. 어둡고 혼란한 이 시대에 전쟁과 다툼과 죽음과 고난이 가득한 이 시대이지만 주님의 생명의 말씀에서 나아갈 길을 찾고 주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으며 진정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살아갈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 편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으신 것들이 땅에 가득하니이다. 거기에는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 곧 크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이다. 그곳에는 배들이 다니며 주께서 지으신 리워야단이 그 속에서 노나이다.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시편은 어제 계속 이어지는 시편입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시작된 이 아름다운 찬양의 시편, 어, 또 하나님의 창조 세계와 그 운행하심의 아름다움과 그 신비로움과 그 권세와 권위를 찬양하는 아름다운, 어, 노래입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시는가를 계속 드러내고 있습니다. 십구 절이죠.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자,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낮과 밤을 주관하시고 빛과 흑암을 주관하시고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때와 절기를 정하시는 하나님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죠. 또 시간의 시작이시기도 하면서 완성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나님을 묘사하기도 하죠. 하나님은 이처럼 시간의 주인이 되셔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이끌어 가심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렇게 시간을 운행하심에 따라서 하나님의 피조물들, 짐승들, 또 사람도 바로 이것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쫓아 부르짖고 하나님께 구하다가, 예, 사자가 하나님께 먹이를 구한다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의인화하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해가 돋으면 또 굴 속에 들어가고, 해가 돋으면 이제는 사람이 나와서 세상의 삶 가운데 일하고 저녁까지 수고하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지혜로 이 모든 것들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노래하죠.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이 너무나도 놀랍고 많습니다. 이 모든 것 주께서 지혜로 다 지으셨으니 땅에 가득합니다. 하늘의 거룩한 하나님의 지혜로 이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니 하나님의 그 지혜가 가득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다를 또 노래합니다. 이십오 절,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는 생물이 있고 작은 동물들이 무수하니다. 그렇죠. 바다에도 무수한 생물들이 가득합니다.
또 바다에는 배들이 다니면서 또한 바다에는 리워야단이 있으면서, 리워야단은 정확하게 무엇인지 몰라요. 그래서 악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어, 어떤 그 신비로운 바다 생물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다에는 사람의 만든 배가 떠다니고 그 속에는 온갖 생물들이 있고 신비로운 바다 생물들까지 있죠. 자, 그런데 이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고 공급하여 주시는 거예요. 시인은 이것을 볼 때마다 너무나도 신기롭고 놀라운 것이죠. 어떻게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생물이 그렇게 생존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은 주님의 표 베푸시는 그 은혜 안에 만족하게 사는 것이죠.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그러나 주님께서 만약 얼굴을 돌리신다고 하면 이 모든 피조물들은 그 앞에서 떨 수밖에 없어요. 호흡을 거두신다고 하면 그것은 죽음으로 먼지로 가게 되는 것이죠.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죽음은 하나님이 호흡을 거두어 가시는 거예요. 삶도 죽음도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삼십 절에 보니 주의 영을 보내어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이렇게 죽음이 있는가 하면 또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창조도 하시는 거예요. 지면을 새롭게 하시고 새 생명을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이것은 회복케 하심을 의미하기도 하고 생명의 재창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사라지면 또한 창조가 있고 사라지면 또한 새로운 생명이 계속 이어지는 이 생명의 아름다운 순환을 노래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영광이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보기에 좋다. 정말 좋다. 사람을 지으시고는 더 감탄하신 그 하나님, 이렇게 우주 만물을 보시며 즐거워하심을 노래합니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도다. 때로는 이 위엄 하나님이 땅을 보시면 땅에 지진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한 지진이 일어나면서 폭발이 일어나고 연기가 나오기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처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운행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이러한 놀랍고 신비로운 하나님의 창조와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 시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찬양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신비로운 역사와 함께하심을 깨달을 때, 느낄 때, 감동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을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평생토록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죠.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네, 즐거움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제가 어찌 즐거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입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자, 여기에 갑자기 죄인, 악인 이란 표현이 나오는 것은 좀 어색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무슨 하나님의 계명, 율법에 관해 쭉 주시고 이것을 어기거나 순종하거나 하는 이러한 것의 말씀이라면 죄인과 악인이라고 하는 것이 어울릴 것 같은데, 하나님의 지으신 창조와 이 아름다운 세상을 노래하다가 갑자기 죄인과 악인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라고 말씀, 아, 그렇게 노래합니다. 아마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은 여기서 죄인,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파괴하는 자들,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생물이 다 만족하게 살 수 있도록 지으셨지만 그 안에서 파괴하고 죽이고 그것을 혼자 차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온갖 잘못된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파괴하는 그런 모든 것들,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소멸하고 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라고 말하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라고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 되신다. 나의 생명뿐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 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은 생명을 지으셨, 지으셨고 생명을 주관하시고 또한 보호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심을 노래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가 하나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지나치게 인간 중심의 눈으로 세상을 봅니다. 인간 중심의 눈으로 자연을 봅니다. 그래서 자연을 파괴하고 개발한다는 명목으로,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라는 명목으로 자연을 파괴하고 생태계를 교란한 아주 잘못된 그러한 세상 가운데 있어요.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생물이 공존하도록 지으신 것이죠. 상호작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관하심으로 질서가 유지되는 세상이어야 돼요. 그러나 인간의 죄, 탐욕으로 인해서 이러한 것들이 파괴되고 있는 것들을 보는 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좀 더 넓은 마음과 눈으로 자연을 보고 세계를 보고 생태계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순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순명이라는 것은 그 명령에 온전히 그대로 순종하고 따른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 리듬과 시간에 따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그 리듬과 규칙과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 삶, 이것이 진정으로 거룩한 믿음의 삶입니다. 믿음의 삶. 바로 이처럼 우리가 완성해 가는 것이죠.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생명이 회복이 되고 생명이 다시금 가치가 존중을 받고 상호 공존하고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즐겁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세상으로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 앞에 우리도 시인처럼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내 평생토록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내 평생토록 주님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지으시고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죄에 빠지고 탐욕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을 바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가고 공존할 줄 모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또한 생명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질서와 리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삶, 또 순간순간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